네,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예, 저는 지금 이번에 제가 새로 산 파나소닉의 G85 오늘 4K 영상 그리고 FHD 영상 화각하고요. 손떨림 방지를 한번 제가 테스트 해보려고 날씨가 좀 추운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손떨림 방지만 켠 상태로 쓰고 있는 렌즈는 파나소닉의 1235 조리개 2.8 고정조리개 렌즈를 사용해서 촬영하고 있고요. 제가 <laughs> 돈이 없어서 마음 아프다. 셀카봉이나 이런 걸 못 샀어요. 그래서 monopod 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는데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monopod 위에 카메라를 얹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 무게는 살짝 가볍지는 않아요. 렌즈도 조금 무거워졌고, 그죠? 셀카봉보다는 헤드 무게가 좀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큰 카메라를 버티는 거다 보니까 지금 이게 무게가 좀 있어서 살짝 무겁긴 한데 그래도 뭐 나름 들고 다닐만 합니다. 그렇게 들고 오래 찍을 건 아니라서. 화각은 12mm 났어요. 풀 프레임 환산 기준 24mm죠. 그래서 아까 셀카봉 길이나 이런 걸 봤을 때 내가 나를 찍기에 그렇게 부족한 화각은 아니에요. 넓진 않지만 뭐 요 정도면 오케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4K 30프레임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요. 12mm 해놓고 촬영을 하고 있고요. 자, 요거는 손떨림 방지 어느 정도 흔들리는데 이 정도는 막 이렇게 흔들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무거워서 제가 <laughs> 지금 요즘 운동 부족이라 힘이 좀 빠지고 그런 게 있는데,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제가 조금 빨리 걸어 보도록 할게요. 빨리 걷고 있는데 최대한 진동을 이제 안 느끼게 막 퍽퍽 걷고 있는 건 아니고요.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자, 그럼 이번엔 살짝 뛰어볼까요? 어씨, 힘든데. <laughs> 뛰고 있습니다. 4K는 30프레임까지밖에 지원을 안 하는데, 자, 이번에는 그럼 FHD로 넘어가서 60프레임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움직이면서 찍으니까 화각이 힘들 것 같아서 지금 제가 앉아가지고 같은 공간에서 같은 곳을 잡고 지금 찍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게 4K로 찍을 때 화각이에요. 4K. 자, 그리고 이게요, 지금 똑같은 곳에서 똑같은 곳을 잡고 찍고 있는데 제가 FHD로 찍고 있는 사진이에요. 화각이 확실히 다르긴 하죠.
못생기기 마음 아프다. 네, 그래서 화각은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가보도록 할까요? 얘는 초당 60프레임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아까 4K, 4K 30프레임으로 찍을 때보다 화면 자체는 부드러울 거예요. 근데 이 화면이 부드러움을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화질을 낮게 하고 오시면 못 봐요. 왜냐면은 유튜브에서 송출되는 화면 자체가 30프레임으로 나가거든요. 화질이 낮을 때는. 그래서 720이나 1080 이상 보셔야지 60p로 나갑니다. 요즘에 유튜브에서. 혼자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얘기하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삼각대와 헤드를 좀 가벼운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 화각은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거를 조금 늘려서 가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나쁘진 않네. 자, 조금 늘려서 보면은 나쁘진 않고요. 두 손으로 잡으니까 되게 편하다. 진짜 두 손으로 잡고 할걸. 날씨가 살짝 어두워진 것 같아서 옵션을 좀 바꿨고요. 네, 뽀샤시가 좀 들어가야죠. 가뜩이나 못생긴 얼굴. 이번에는 60프레임으로 놓고 이제 조금 빨리 걸어볼게요. 두 손으로 잡아볼까요 한번? 빨리 걷고 있어요. 살짝 떼어볼까요? 이렇게 오늘 파나소닉 G85의 손떨림 방지 그리고 4K와 FHD의 화각 비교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다음은 우리 G85의 사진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